와, 이걸 또 연장 가야 돼? 심지어 상대 요루 궁 썼어. 이거 진짜 못 이긴다. 어떻게 이겨 이거를.
궁극기가 준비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와! 이걸 이기네 진짜! 안녕하세요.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52 검색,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 담배 피고 올 건데 대리방송 좀요.
여기까지.
오케이.
간듯 간듯.
여러분 냄새 솔직히 어때요? 존나 마음에 안 들지 않음? 지가 뭐 되는 줄 암. 어떻게 생각함?
뒷담화 있어요? 소보로님?
아니요, 디카가 있어요.
응?
아, 씨발놈들. 뒷담화할 바에 앞담한다. 야, 이 개새끼들아.
제트 개핀데 헤드 가스.
적 처치 완료.
아! 무빙 개새끼야!
아직 멀었어.
와, 씨발 몇 번을 쏴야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비비.
까비. 맞짱 기자 료키텐카이.
설하고 나머지.
아, 진짜 왜 하필 오딘 든 새끼가 걸린 거야? 그렇지, 씹새끼. 개코 지오로 슛!
비비 비비.
목표 탐색.
D 레이나.
그렇지. 역시 아이소는 오딘이랑 잘 맞아.
나이스.
인정? 와, 근데 진짜 상대 영택이는 씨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서 오퍼 쳐사네. 아니 그럴 거면 체임버를 해, 씹새야.
안 들리는데?
불안정화 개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발 어지럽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아니 쟤네 영택이 5% 날아댕기는데? 아, 궁으로 그냥 카운터 쳐야 되나 이거? 그거 말고는 답이 없나?
궁극기가 준비됐어.
세븐.
티 하나 에번 하나.
1대1로 겨루자.
오퍼 잡았어, 오퍼 잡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퍼 카운터. 야, 오퍼 싹 다 가져가자, 저 씹새끼들.
나
오퍼 먹었어? 아, 못 먹어. 아, 오퍼 가져왔어야 했는데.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에이스 하면 인정?
10인정.
에이스 한 만원.
아, 씨발 왜 안 먹어지는데.
적 약화.
아! 레이나스 했다. 와, 제트 영택. 아니 쟤네 영택이가 왜 이렇게 잘하지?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A.
아, 왜 영태 같은 새끼는 맨날 항상 상대팀에 있냐. 어떻게 사람 이름 영택? 24년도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킬조이 52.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No.
Wow.
아, 이 새끼 올라간 거 봐, 씹새끼. 꿈에도 몰랐네.
클럿.
그의 국적은 대한민국입니다.
He's fucking Korean.
<laughs> 냄새폼 미쳤대.
Go go.
오케이, 두 명 잡았어. 이번 라운드도 냄새가 만든 라운드죠.
Nice.
와, 냄새 아이소 맛있다잉. 아이소가 맛있는 것 같아요, 레이나가 맛있는 것 같아요, 냄새는?
냄새는 레이나긴 함.
레이나가 근본이긴 한데 아이소도 잘하시네요.
양념 반 후라이드 반 같은 느낌이죠. 후라이드는 근본 치킨이라고 불리잖아요. 냄새의 후라이드는 레이나, 양념은 아이소. 가끔 먹으면 개꿀맛.
궁극기가 준비됐어. 1대1로 겨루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발! 나이스!
Nice.
소보로와 냄새가 만드는 환상의 콤비네이션 피자.
그냥 빤스 싹 다 찢어버 그냥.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빤스 싹 다 찢어버려! 이렇게 말해야 돼요. 안 돼. 지옥의 냄새를 한번 보여줄까? 한 명 자르고 시작할게요.
나 빠짐.
1대1로 겨루자.
또 오멘이네. 이 새끼는 아이소 공 3번인가 4번 쳐봤는데 한 번도 못 이기네.
희망.
좋은 승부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불안정화 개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압 완료. 약화 개시. 방벽 생성.
나이스.
아,
Nice.
깔끔하잖아. 나 줘. 먹어봤자잖아. 형이 캐리해주잖아.
해체 완료.
캐리해줄게, 오빠가.
매치 포인트.
적 조심해라. 괴물 간다.
스파이크 설치.
사격 차단.
아, 제트 같이 싸자, 이거. 어, 뭐야! 영택이 팀 킬 당했는데요? 아, 씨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T.
나이스! 아, 저 영택이 씹새끼 있는 돈 없는 돈 싹 다 끌어모아다가 오프 살 때부터 재수 겁나 없었음, 씹새.
하지만 졌죠?
<laughs> 우린 점수가 올랐고 저 새끼는 떨어졌지? 아, 발로란트 왜 이렇게 재밌냐? 야, 나 우리 A에 4명 있는 거 맞아? 페이드 혼자 B 막으라고? 어, 근데 상대팀 A러시였어. 심지어 A에 스파이크더라. 어, 제트가 2kill 해줬어.
재장전 중.
빼는 어디에 도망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요게 포인트거든요. 상대팀 빠지는 사운드 들리니까 바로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전진 나가서 2명 컷. 센스라고 말하죠, 여러분들. 어! 놀래라. 아! 에! 나이스 체임버 형님! 체임버가 내 목숨을 살려준 모습. 야, 체임버 일로와봐. 체임버 뒤통수에 뽀뽀해준 모습. 게임을 이겨버린 모습. 3라운드에 돈이 6,700원 있는 모습. 그리고 심지어 고스트까지 있는 모습. 냄새 오퍼레이터 구매하는 모습. 지졌다. 아!
스파이크 설치.
죄송해요.
한 명 남았습니다.
나에게 남은 총알 단 한 발. 한 발이면 충분하죠. 라고 하지만 밴달 먹어주는 모습. 뭐야 이 뽀록샷은. 그렇지. 야, 냄새 오늘 폼 미쳤는데 그냥? 오퍼레이터로 쏘는 족족 다 맞아요. 나 6kill 0death요.
오, 멈춰.
아, 쉣! 야, 근데 우리 제트 목소리 여자 같지 않았냐? 님, 여자임? 어? 몇 살임? 30살이라고? 아, 구라치지 말고 진심으로. 아니, 30살 아줌마가 왜 내 방송을 봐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셈. 누나 진짜 30살 여자야? 몇 년생? 무슨 띠? 김모띠? 말해봐 언나! 이 새끼 묵비권 선언하는데 갑자기? 95년생 무슨 띠? 돼지. 님들 진짜예요? 95년생 돼지띠 맞아요? 헐, 찐텐이네? 아, 근데 30살인데 내 왜 내 방송 봐, 누나. <laughs> 재밌잖아. 아, 나 좀 어지러운데? 내 방송에 싹 다 잼민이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30살 여자가 내 방송을 본다고? 아, 근데 목소리 감별사로서 이거 진짜 30살 여자 목소리긴 해요. 근데 이게 진짜 깔 목적은 없거든요, 여러분들. 발로란트 닉네임 e스포츠 심리학과 교수 곽두팔. 아, 쉽지 않네. 누나, 누나 차 있어? 누나, 누나 나 비싸. 야, 들어가 들어가 다들. 아니, 스파를 언제 박아 오면아. 야, 챔버야 같이 해. 아유, 같이 하라. 아, 같이 하셨잖아. 이번 라운드 져버리면은 체임버 닉네임 데스노트 이름 적는다. 우리 제트가 네 목숨 살린 줄 알아, 체임버야. 나 국가 권력급 데스노트 보유 중이야. 나이스 제트. 난 미드 봐줘야지. 아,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오멘은 계속 스파이크 들고 배낭여행가요. A 사이트를 또 줬는데 얘 왜 여기 있냐고 아까부터. 그 낭만이랑 <laughs> 배를 타고. 아, 나이스. 잡았으면 됐어.
운반자가 처치됐다. 여기 스파이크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야, 스파! 아, 야, B 뛰어 멍청아! A에 오퍼레이터 있어! 오메나! 아, 저 병신 A가 뒤진다. 잘 봐라. 내가 말했어요. 오멘 뒤.
아군이 한 명
병신 새끼 쓰레기 같은 년. 어이가 없네 진짜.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아, 뒤돌았구나. 깜짝 놀래라. 뒤통수 약간 선을 해가지고 뒤돌아본 건데 다행이다.
용기는 자신이지만
아, 근데 우리 오멘이 개못해요. 아까부터 얘 스파이크 들고 들어온 것만 지금 내가 본 것만 세 번째야. 누나, 우리 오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30년 짬밥에 누나 멘트 한번 들어볼게. 기대된다. 무슨 말을 할지.
병신 같아.
그거 인정. <laughs> 뭐야, 얘 진짜였네? 나 그냥 쏴본 건데 삥 피할 생각하고.
시야를 훔쳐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얼굴 내밀지 마, 오퍼레이터. 아, 우리 오멘 또 지랄한다. 저거 오멘 뒤진다. 잘 봐라 얘들아. 또 헛짓거리 하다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다행이다. 저는 미래 예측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오멘이가 앞으로 어떻게 하다가 죽을지 다 눈에 보여요. 저 예언자예요. 근데 이렇게 못하는 오멘이 지금 우리 팀에서 2등이에요. 그 말은 즉 우리 체임버와 페이드는 뭐하는 새끼일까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내가 다 해준다 그냥. 아, 새벽 5시에 일어나서 3시간 동안 아침밥하고 아침밥 차려준 걸로 모자라서 그냥 숟가락으로 떠서 먹여주잖아. 아, 우리 두팔씨 왜 웃어? 귀엽다고? 나? 아, 나와봐 누나!
스파이크가
돌려 돌려 챔버야 일로와! 아, 근데 나한테 붙어줘야 돼. 나 이거 1대3 못해. 참 빨려. 아, 저 뒤져.
아군이 한 명 남았.
와, 이걸 또 연장 가야 돼? 심지어 상대 요루 궁 썼어. 이거 진짜 못 이긴다. 어떻게 이겨 이거를.
궁극기가 준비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와! 이걸 이기네 진짜! 우리 팀 쓰레기 새끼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못 이기는 거였어 여러분들. 이거 순수 내 피지컬로 씹어 먹은 거임. 아니 상대 요루까지 궁 쓴 타이밍에서 내가 이걸 어떻게 이겼지? 야이 씨발, 근데 14점 주는 게 말이냐 발로란트 개새끼들아. 개쓰레기네 진짜.
나 남자야.
뭐야! 와, 개소름. 와. 야, 인터뷰 좀 하자. 다시 들어와봐.
님아.
안녕하세요.
남자 목소리.
안녕하세요.
님아, 그거 음성 변조 프로그램 쓰는 거죠?
아니, 진짜 아니에요.
그 여자 목소리 하면서 자연스럽게 남자 목소리 돌아와 보세요. 계속 말하면서.
잘 안 돼요, 그게.
아, 안 된다니까요.
이런 식으로요?
님 목으로 내는 거예요?
네, 제 목으로 내는 거예요.
아니 어쨌든 그렇게 사람 마음 가지고 노는 거 아니에요. 여자인 거 보고 내가 빡겜에서 겨우겨우 버스 태워줬구만. 님 플랫 승급 누구 때문에 한 거예요 지금?
미안해, 오빠.
아 꺼져 씹새야. 넌 신상이다 씨발놈아. 아 사이코가 제대로 속았네?